안녕하세요. 광애꿈동산 빛광 사랑해 저희 아버지 빛광 빛을 사랑하는, 그리고 사랑해 저희 어머님 사랑해 빛을 사랑하는 광애꿈동산 아버지와 어머니의 글을 한 글자씩 그렇게 해서 만든 광애 꿈동산의 금붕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비 오는 날을 좋아합니다. 비 오는 날 부침개 하나에 막걸리 한 잔 딱 먹으면 너무 좋죠. 저런 이런 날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이 하우스에 빗방울이 뚜두두두둑 떨어져요. 그 빗방울의 소리, 감성이 아주 끝내줍니다. 비를 맞는 느낌을 들 수 있어요. 그런 빗방울 소리를 들으면서 오늘은 광애 꿈동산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라봉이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한라봉이 잘 익어가고 있는 광애 꿈동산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는 흙이 아주 선명한, 흙이 아주 선명한 흑과 백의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투톤 컬러가 되겠죠. 두 가지 색에 있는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이런 강호금은 색깔이 매우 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블루등이라든지 화이트 등에 이 금붕어를 키웠을 때도 이러한 색감, 명도, 채도가 분명하게 잘 나타나는 금붕어가 되겠습니다. 이런 금붕어도 키울만 하겠죠. 여기는 이다요금 당세요. 여기는 주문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약간 녹조가 왔네요. 녹조가 온 물은 관리하기는 어렵지만 녹조를 통해서 이끼가 발생하고 그 이끼를 먹게 됨으로 인해서 금붕어의 색이 더 붉은색, 더 검은색, 본연의 색을 더 짙게 만드는 그런 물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고수의 영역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주문금이 되겠습니다. 아, 얘 예쁘다. 얘 예쁘네요. <laughs> 예쁜데요? 아, 예. 알아서 딱 이렇게 포즈를 취해주는 주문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메탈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두상이 팬더 얼굴이에요. 팬더 얼굴의 두상이 되고 이렇게 햇빛을 받음으로 인해서 얘 색이 갈수록 짙어지고 있는, 붉은색과 검은색과 흰색이 짙어지고 있는 개체가 되겠습니다. 얘는 타이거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타이거 강호금이에요. 얘는 금붕어 대통령에서 갖고 있는 가장 큰 청문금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늘이 정렬하죠. 두상도 예쁩니다.
꼬리의 색도 정말 잘 들어가 있죠. 정말 귀한 개체가 되겠습니다. 요런 개체에 누가 갖고 가서 번식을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번식을 위해서 빌려드릴 수 있는 개체가 되겠습니다. 청문금이 되겠습니다. 색깔 보세요. 와, 기와와 사시가 끝내줍니다. 비늘의 조화가 아주 뛰어난 것 같아요. 비늘의 조화가 뛰어난 개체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청문금, 여기는 삼색 강호금 색깔이 잘 어울리고 있네요. 여기는 얘 보세요. 완전 검은색. 아, 얘 너무 검았다. 얘도 메탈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정말 귀여운 개체가 되겠네요. 메탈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무엇일까? 이곳은 유금이에요. 당세요. 올해 산란한 개체인데 많이 컸습니다. 제 손가락 보세요. 제 손가락보다 더 컸죠. 생각보다 잘 키운 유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홍과 백이 있고 얘는 홍과 백이 번개무늬가 되겠네요. 잘 커가고 있는 이다 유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투톤 칼라에 흑과 백에 있는 투톤 칼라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풀 레드예요. 이게 보이시죠? 이게 똥입니다. 근데 사료를 먹인 금붕어들은 금붕어의 그 똥이 사료색이 나와요. 근데 반면에 이게 검은색이잖아요. 얘는 사료도 먹지만 이끼를 먹는다는 거예요. 이끼를 먹기 때문에 색이 더욱 진하게 발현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대부분의 수족관에서는 햇빛을 많이 받지 못해요. 왜? 녹조가 오, 오기 때문에. 반면에 저희 광애 꿈동산은 햇빛을 받아도 수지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붉은색이 아주 강렬하게 나타나고 있는 이다. 이다가 아니죠. 오사카 난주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삼색 강호금이 귀여운 애들이에요. 요거는 귀여운 삼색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오사카 란주가 되겠어요. 오사카 란주. 얘도 이다 유금이 되겠습니다. 당세요. 올해 태어난 개체예요. 여러분들이 분양을 원하신다면 분양을 해주, 해드릴 의향도 있습니다. 요게 이다 유금 당세어고요. 얘도 풀 레드 우리 강산이 되겠습니다. 서울의 하백님의 개체예요. 하백님이 우리나라 난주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우리 강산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얘 보세요. 얘는 지금이 되겠습니다. 얘의 몸통을 비늘을 벗겨서 전부 다 하얗게 만들고 지느러미만 붉은색이 있는 것을 육린 지금이라고 해요. 귀여운 개체가 되겠습니다. 육린 지금을 만들고 있는 하백님의 그 유튜브나 이런 부분을 보면 참 금붕어의 예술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세요.
귀엽죠? 육린 지금이 아닌 일반 지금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지금이 잘 커가고 있어요. 여기도 화이트 칼라의 삼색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강호금 중에서 약간 화이트 밝은 계열의 삼색이에요. 이런 애들은 어항에 놨을 때 칙칙함이라기보다는 화이트한, 아 이게 좀 산뜻한 화려한 모습의 그런 강호금이 되겠습니다. 얘는 전에 제가 계속 보여드렸죠? 서울란주가 되겠습니다. 귀한 개체예요. 서울란주. 다음은 혹시 은린을 못 보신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은린입니다. 은린. 은린 보이시죠? 엄청나죠? 은린. 요게 은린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은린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은린이, 은색의 비늘이 번쩍번쩍번쩍이죠? 이게 은린이 되겠습니다. 요런 은린 강호금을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광애꿈동산에서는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이렇게 금붕어를 기, 기르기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었고, 그 과정 속에서 거의 이, 삼 년 있으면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완공이 되게 되면 아이들이 놀러 왔을 때로, 놀러 왔을 때도 무료로 개장하고 커피 정도만 팔아서 감가상각비나 청소 유지비 정도만 나올 수만 있다면 노년에는, 제가 오십 대거든요. 노년에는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광애꿈동산 바깥에 나가면 이렇게 미니 자연 생태 연못이 있고 이렇게 블루베리가 있어요. 블루베리가 있고 여기도 있네요. 얘는 체리나무, 얘는 블리, 블루베리, 얘는 사과나무, 블루베리가 있고 소류지가 있습니다. 얘는 감나무, 얘는 삼색의 어, 명자나무가 되겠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작은 애 명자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소류지고요. 두 번째 광애꿈동산 금붕어 대통령 하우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두 번째도 여러분들이 앉아서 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도 금붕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다유금. 화려하죠? 아, 꼬리가 <laughs> 정말 예술입니다. 이다유금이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끼를 많이 먹은 개체가 화려합니다. 이다유금, 햇빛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이끼를 많이 먹은 개체들이 화려해요. 붉은색이 강렬합니다. 이다유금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삼색, 어, 삼색, 어, 유금이 되겠습니다.
갤리코 유금이에요. 삼색, 삼색 갤리코 유금. 풀 레드 이다 유금. 삼색 오란다. 요 위에 귀여워요. 꼬리 보세요. 꼬리, 꼬리. 예. 검은색이 정말 귀엽죠? 이게 삼색의 오란다 믹스가 되겠습니다. 다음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진 좀 찍어달라고 알아서 올라오네요. 한번 찍어줬습니다. 얘 귀엽죠? 두상. 완전 팬더네요. 팬더 모양의 두상이 되겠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이 오란다예요. 오란다 보이시죠? 두상이 보시는 바와 같이 백무지고 꼬리가 붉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오란다가 되겠습니다. 등지느러미가 삐뚤지 아니하고 색깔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죠. 꼬리에 검은색이 흑이 발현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귀여운 개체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오늘도 거북이가 서로를 보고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는 강호금이 있네요. 아, 여기는 갤리코 유금이 있습니다. 여기는 오란다 중에서 믹스지만 귀여운, 두상이 귀여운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강호금. 색깔 보세요. 진한색, 흑색 보세요. 야, 이게 흑색이 이거 이 정도로 뽑을 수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오란다 흑색이 보이겠습니다. 반대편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한 애들입니다. 반대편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란쭈가 되겠습니다. 예쁘죠? 서울란쭈. 꼬리가 예술입니다. 얘는 우리 시장표 금붕어. 근데 보시는 바와 같이 활동성도 좋고 그 위에 홍해 색깔도 번개무늬고 꼬리도 풀 레드 지느러미고 모든 지느러미에서 홍이 발현됐죠. 눈도 홍색이 있고 뭐 귀여운 개체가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귀여운 우리나라 대표적인 일반 금붕어가 되겠습니다. 귀엽죠? 귀엽습니다. 다음을 향해서 얘가 동금인데 얘가 귀여워요. 얘가 엄청 귀여운 애인데 두상이 그 육혹이 정말 울긋불긋하게 잘 올라온 개체가 되겠습니다. 강호금이 되겠어요. 얘도 귀엽죠? 보시는 바와 같이 얘도 귀엽습니다. 얘는 얘는 청문금 중에서 화이트 계열이에요. 약간 색이 빠지고 있는데 엄청 걱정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계열 청문금이 되겠습니다. 또 쭉 가겠습니다. 다음 금붕어를 향해서 앞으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청문금 얘는 강호금. 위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 아름다운 개체가 되죠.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꼬리가 색이 진하고 색이 흑과 백이 적절하게 균형이 있는 그런 청문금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청문금이 있어요. 네, 다음은 요 개체입니다. 얘는 어떤 개체냐면 우리가 타이거 강호금 중에서 타이거 강호금 중에서 레드, 붉은색의 기운이 많이 도는 애. 그러니까 타이거 강호금이 조금 어두운 색이 많은데 얘는 타이거 강호금 속에서도 붉은색이 많아서 또 그 붉은색이 좀 진해서 약간 일반 타이거 강호금보다 더 화려한, 더 분명한 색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개체가 되겠습니다. 광애꿈동산이 되겠습니다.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해요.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준비한 과정 하나하나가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좋은 추억이 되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비가 와서 이렇게 빗물이 흘러내리는 게 보이시죠? 이게 빗물이 비닐을 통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비 떨어지는 소리가 듣기가 너무 좋아요. 후두두두두두 떨어지는 빗소리. 그 빗소리를 듣는 것도 인생 즐거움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앞만 보고 달리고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벌써 오십 대예요. 이제는 인생을 즐길 나이가 되었습니다. 천사표, 천사표, 어, 상면 여과기가 되겠습니다. 천사표 상면 여과기예요. 여기도 약간 녹조가 오고 있죠. 녹조가 온 상태에서 금붕어를 잘 키우고자 만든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비닐하우스예요. 귀여운 아이들 꽃이 있고 딸기가 있고 여기 천혜향이 있고, 이 천혜향 우리 어머니 드려야죠. 요거는 크기가 작지만 우리 아버지가 속을 많이 썩였지만 아버지 드려야겠어요. 예, 꽃이 있습니다. 얘는 금송이에요. 금송은 멀리서 보여드려야 돼. 자세가 금송입니다. 이게 금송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광애꿈동산 세 번째 수조가 되겠습니다. 화려하죠?
누가 버린 칠판인데 제가 주워왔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개로 나, 나누었고 열 가지 목을 정해서 하루하루 광애 꿈동산의 일정을 체크하는 체크리스트 칠판이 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full red, full red 막붕어, full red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마트 붕어가 되겠습니다. 귀엽죠? 저는 이런 금붕어가 더 귀엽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놀러 왔을 때 하나하나 여기도 있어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린이들이 왔을 때 너무 즐겁지 아니할까요? 그리고 광애 꿈동산은 제 나이가 오십 대입니다. 제가 아이엠에프 세대예요. 아이엠에프 세대라서 제가 반에서 대학교 때 일, 이, 삼, 사 등이 다 놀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죽어라 공부만 했어요. 원래 공부랑 담을 쌌었는데 공부랑 담을 쌌는데 죽어라 일을 해서 지금의 현 위치에 올라왔고 그 시간 시간 하나하나 아끼면서 이 자리에 광애 꿈동산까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광애 꿈동산은 돈을 벌려고 만든 그런 꿈동산이 아니에요. 돈을 벌려면 제가 오십 대인데 지금 돈 벌려고 하겠어요? 이십, 삼십 대부터 돈을 벌려고 하겠지. 오십 대는 좋은 인연을 쌓고자 만든 곳이고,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별거 아닐지라도 별거 아닌 능력 안에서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다면, 인연이 있다면 그것으로도 충분한 저의 광애 꿈동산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보세요. 꼬리가 되게 길죠? 봉황금입니다. 꼬리, 와, 꼬리 보세요. 꼬리, 꼬리 더 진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꼬리. 이렇게 꼬리가 끝내줍니다. 이렇게 꼬리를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금붕어 종류 중에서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아, 여기 색깔 봐. <laughs> 그냥 넘어갈 수가 없네. 물 색깔도 보세요. 완전 투명하죠. 아, 여기 보세요. 금붕어를 팔려고 만든, 뭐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팔 수도 있겠지만 제가 금붕어를 팔려고 만든 것이 아니에요. 여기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자 하는 공간입니다. 당새어예요. 유금 당새어. 어, 보세요. 유금 당새어.
유금. 와, 얘 움직임 보세요. 유금 당새어가 되겠습니다. 귀여운 애예요. 여기도 유금, 여기도 유금이 되겠습니다. 다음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 열심히 살다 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 열심히 살다 나의 목표를, 아, 얘는 꼬리 봐. 꼬리 끝에 보면 꽃, 꼬리 끝에 가운데 끝에만 색이 빠졌죠. 꼭 꼬리가 없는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이게 참 예쁜 게 한쪽 면이 이게 내 꼬리인데 꼬리가 가운데로 해서 좌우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이게 한쪽 면만 색이 빠졌으면 모르겠는데 같이 빠졌기 때문에 이것도 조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색깔이 참, 참 예쁩니다. 적의 발현, 붉은색의 발현이 끝내주죠. 그리고 보면 붉은색하고 흰색하고 그 경계면이 예리하죠. 이게 사시 기와라고 하는 건데 요게 불규칙한 애들도 있고 얘와 같이 진짜 칼로 자르듯이 비늘 하나하나의 색이 예리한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이 깔끔한 애들이에요. 금붕어 중에서 깔끔한 계통이 이런 애들이에요. 요런 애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작품성 있는, 얘는 요런 애들 한 세 마리 딱 어항에 키워서 그냥 반려로 키우시는 것도 나빠, 나빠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반려가 있답니다. 여기도 당새어 유금, 여기는 보이지도 않네요. 당새어 유금이 되겠습니다. 쭉 가서 여기도 오사카 단추 계통, 얘는 동금이 되겠어요. 여기도 동금, 얘는 동금 치어입니다. 올해 당새어이고요. 이 동금인데 이 꼬리 보세요. 흑이 진하죠. 그리고 몸통 보세요. 홍이 올라오고 있죠. 이런 계통은 나중에 성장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육혹이 나오고 지느러미의 색이 더해지면 정말 품평에 나가도 손색이 없는 개체로 자라나게 됩니다. 요런 애, 이런 애들은 한 천 마리 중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한 애들이에요. 색깔이 조금 더 더 올라오면 정말 작품성 하나로 정말 내세워도 큰 손색이 없는 개체가 되겠습니다. 광애꿈동산 금붕어 대통령 세 번째 비닐하우스가 되겠어요. 야, 이거 쓰레기장에서 가져오는데 제가 이거 차에 싣고 혼자서 갤갤갤 대면서 싣고 와가지고 간신히 내리고 여기까지 옮기고 이거 묶고, 아 진짜 생쇼를 다 했, 생쇼를 생쇼를 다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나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오십 대가 되다 보니까 체력이 못 버텨줘요. 이십 대, 삼십 대는 체력이 버텨주니까 가능한 거지만 지금은 못 버텨주겠더라고요. 허브입니다. 허브.
삼목련 허브, 예, 작약, 예, 아이리스, 작약, 남천 귀한 나무예요. 우와, 연꽃이 피었습니다. 예. 그리고 얘는 머리 때리는 애 <laughs> 붓들. 얘는 꽃이 정말 아름다워요. 얘가 남천나무 씨인데 이게 나중에 완전 새빨개집니다. 겨울에 얘가 엄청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겨울철에 꽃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설경 위에 빨간 열매가 너무 아름답게 비춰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게 남천나무예요. 얘는 백일홍, 얘는 수국, 얘는 금송, 주목, 황금주목, 남천. 여기 금송, 여기 향기나는 애. 쭉 보겠습니다. 이게요, 잘 보세요. 이 나무 보세요. 이게 오십 년 넘은 애예요. 일 년에 딱 한 마디씩 큽니다. 일 년에 이만큼씩 커요. 이만큼. 근데 이게 오십 년 된 거예요. 저와 같이 나이 들어가는 개체가 되겠죠. 저보다 더 오래 살 수도 있겠죠. 좋은 주인을 계속 만난다면 더 열심히 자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누님이 주신 거예요. 누님이 주신, 어, 꽃복숭아. 꽃복숭아예요. 누님이 주신 거. 얘도 꽃복숭아가 되겠죠? 아, 얘도 꽃복숭아. 황금주목. 이 꽃복숭아 엄청 커졌죠? 이렇게 꽃복숭아도 잘 자라고 있답니다. 광애 꿈동산을 만들려 이십삼 년 준비하다 보니까 형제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하나하나 많이 준비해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이쪽은 사중 온실, 이쪽은 자연 생태 연못, 여기는 금붕어 축양장이 되겠습니다. 금붕어 축양장 쭉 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유금, 여기도 유금 색깔 진하죠?
예, 까칠이. 까칠이가 되겠어요. 까칠. 여기는 주문금. 아주 귀여운 개체예요. 여기도 주문금. 여러분들이 왔을 때, 가족들이 왔을 때 한 두 시간 정도는 즐겁게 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답니다. 까칠이. 얘가 까칠이에요. 까칠아! 인사 한번 해봐. 유튜브 회원님한테 인사 한번 해봐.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번 해봐. 까칠이. 내가 그렇게 좋냐? 아이고, 주인이 좋답니다. 얘 동금이 되겠어요. 얘도 동금. 사료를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까칠이 밥 먹어. 얘도 동금. 얘도 동금이 되겠어요. 얘는 유금. 어, 엄청 컸죠. 어, 유금 엄청 컸어요. 잘 크고 있는 유금. 이다 유금 색깔 끝내주죠. 어, 색깔 약간 꼬리 지느러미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얘는 종옥급으로 키우고 있는 애가 되겠습니다. 얘는 토자. 토자가 되겠어요. 이끼 많이 먹고 색깔 좀 예쁘게 나라 하고 기다리고 있는 토자가 되겠습니다. 얘도 주문금. 얘는 유금이 되겠어요. 유금. 유금, 아름다운 유금이 되겠습니다. 쭉 가서 얘가 귀한 개체예요. 아, 제가 확실히 이끼를 많이 있는 데서 키우다 보니까 얘가 난경인데 보통 난경이 거의 백무지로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잘 키워서 그런지 한 팔십 퍼센트가 레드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붉은 새끼가 많이 들어간 그런 난경이에요. 잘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천연기념물이 되겠습니다. 난경, 봉황금, 동금, 동금, 동금 큰 거, 유금이 되겠어요. 오늘 이렇게, 아니요, 다음 거도 보여드리죠. 얘는 일본 난추, 일본 난추 레드 색깔 아주 진합니다. 얘도 일본 난추. 얘는 백무지가 섞여있는 일본 난추. 얘는 황토흙에서 자라는, 물 깨끗하죠? 황토흙에서 자라는 일본 난추가 되겠습니다. 건너가서요.
여기는 일본 난추, 이끼 먹는 애. 얘는 하얀 백무지가 섞인 일본 난추. 여기도 일본 난추, 여기도 일본 난추. 여기 활동성이 되게 좋네요. 일본 난추가 되겠습니다. 얘는 봉황금이 되겠어요. 봉황금. 보이죠? 봉황금, 봉황금. 얘네들은 유튜브나 이런 데 한번 찾아보세요. 봉황금 정말 화려한 애입니다. 올 겨울철 동면하기 전에 정말 작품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 여기 봉황금이 되겠습니다. 봉황금. 여기는 동금. 아, 동금 엄청 컸어요. 동금. 우리 동금 엄청 컸습니다. 여기도 동금. 오늘 물갈이를 해줘서 그런지 활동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동금. 보통 오백 리터에 다섯 마리 정도 키우거든요. 활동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동금, 여기도 동금, 여기도 동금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개체들이 많은 노력과 결실 속에서 자란 애들이에요. 이게 무작정 되는 게 아니라 준비기간이 이십삼 년이잖아요. 준비기간이 오래된 유금 금붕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유금. 아, 얘 엄청 컸네요. 얘 하얀애. 얘도 유금. 얘도 유금이 되겠습니다. 얘도 유금이 되겠어요. 어, 색깔 보세요. 와, 진하다. 색깔 진하죠? 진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금붕어 대통령에 있는 금붕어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인연으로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